반갑습니다. 오늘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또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데 나가는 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또 방산 관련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있죠. 이 프로젝트의 또 핵심 수혜를 입을 그런 기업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캐나다 잠수함 사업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또 결성그룹에 진출을 했죠. 그리고 독일이라든지 일본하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나라가 또 약간 비교 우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스카라고 폴란드 잠수함 사업도 있어요. 이게 한 팔 조 정도 됩니다. 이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한화그룹이 뛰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큰 수혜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어느 시점이 되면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 직전에서 우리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무엇보다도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시면 돼요. 오늘은 이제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어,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어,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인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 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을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어디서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습니까? 최근에 여기서도 터졌지만 어, 상승 직전에 보면은 여기서도 거래가 굉장히 잘 터졌죠. 고점 부분에 나가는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세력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없다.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 맥점을 찾아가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사백사십팔 선 이탈한 상황이죠. 그러면 개미들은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습니다. 근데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는 자리에서 다시 이제 주가가 올라갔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이탈했다가 이렇게 이제 돌파하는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수적인 관점에서 반드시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흐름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죠. 이 파동이 나왔을 때는 결국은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매물을 어떤 형식으로 소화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앞에 이제 매물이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앞에 매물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소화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본격적으로 출발시키겠다는 그런 신호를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 여기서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 한번 눌러주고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박스권까지, 바닥권까지 내려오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적습니다. 근데 예외적인 경우 뭐 이제 바닥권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그렇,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데서 다시 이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게 돼요. 이 역사적 신고가를 다 돌파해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파동이 가장 핵심적인 파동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장기 이평선이든 다른 이평선도 마찬가지인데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 보면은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한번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많든 적든 수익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한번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는데 시장 자체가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왔어요. 뭐 그에 따라서 개별 종목도 거의 대부분 다 급락이 나왔는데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단 전저점 구간에 딱 걸쳐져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이백이십사 이평선까지 빠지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고, 그런데 오히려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든 빠졌다 반등 흐름이 나오든 이 구간에서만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면 이 전체적인 파동이 이제 바뀌는 자리이기 때문에 갑자기 수직 상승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을 기대해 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되니까 반드시 신경 쓰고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관련된 자료도 좀 정리해서 좀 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을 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의미 있는 흐름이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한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이니까 구독은 좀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정보는 다 앞으로 무료로 제공이 되게 될 거예요. 잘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라고 하더라도 그 어떤 유료 텔레그램보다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종목 추천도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디엑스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리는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게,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제주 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길게는 사 년, 오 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맥점을 찾아가야 돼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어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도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어, 뭐, 그 심사숙고를 하면서, 어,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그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어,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설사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전고점 종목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 볼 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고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 천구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근데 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칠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과정만 좀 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어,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집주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